오늘은 선물 받은 상품권을 집에 그대로 놔두고 와서 카드 슬래시를 할 겁니다. 헤헤헤. 구매자. 오빠 오늘 뭐 살 거야?
아, 오늘 저는 맥코트를 좀 볼 건데.
<laughs> <laughs> 오빠는 <laughs> 끝까지 안 구경하러 왔어요?
저는 그냥 구경하러 왔어요.
네.
오빠 어제 이미 쇼핑한다더니 뭐 샀어?
어제 원래 옷 사러 갔는데 빵 샀어요, 빵.
빵도 맛없었대요.
빵 궁전제가 맛있을 줄 알았는데
뭘로 샀는데?
피자빵 약간. 아, 야, 우진아, 너 조회수 잘 나오더라.
그치.
다이어리?
요즘 해리포터 영상이 대박
영상이야.
그거 아주 그냥 합성했어, 합성했어.
쳤어요, 여러분.
뭐가? 해리포터 뭐야?
<laughs> 해리포터 내가 다이어리를 사가지고 리뷰한 게 있는데 지금 한 3,000명 봤나?
야, 다이어리 리뷰한 거.
3,000명?
많이 봤어.
조회수가.
그러니까 여러분. 근데 그게 한 끝이란 걸 전 알고 있죠. 저희는 오늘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드레스 코드 블랙이에요. 말 안 했지만 다 블랙으로 맞춰 입고 왔네요. 페레가모.
여기 이것도 벨트 엄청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이거.
응, 남자들 벨트 진짜 많지. 이게 예뻤는데 조금 때탈 수도 있다 해서 그냥 가장 기본적인 네이비로 골랐습니다. 루이비통으로 너무 보고 싶었는데 웨이팅을 못 참고 이걸로 결정했어요. 금방금방 봐. 히히.
틈틈이.
틈틈이 찍고 있습니다. 남자 염희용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게스트 모셨습니다.
출구 아니구나.
짠! 키링을 샀습니다. 루이비통을 한번 보고 싶었는데 웨이팅이 너무너무 웃기네요. 세차는 내가 안 하는데?
그럼 어떻게?
<laughs> 세차를 안 해.
네가 안 하면 세차를 본인이 안 하면 누가 대신해 주는 거죠?
네가 안 합니다. 가끔 아빠가 해줍니다.
아하. 편한데 엄청.
얼만데?
3만 원? 4만 원이면 3만 원 되거든. 승용차잖아. 3만 원이면 내부까지 다 해줄걸?
아니지, 내보나 5만 원 될걸? 아니야? 아이고, 뭐 태울 일이 없으니까 누굴 태워야지 청소를 하지.
대기업 한번.
<gasps> 가볼게요. 지금 진규 오빠가 우리를 따라 들어와서 저희가 밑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혜강 언니가 아무래도 아웃백에 가장 먼저 도착을 했어요. <laughs> Hi. 가림막 이렇게 있네. 고마워. 내가 어제 놓고 갔던 충전기 줄.
미안.
오, 오늘 되게 격식 있어. 저희는 스테이크를 시킬 거예요. 아유. 시켜볼까?
아, 옆에 진규가 쿠사리를 그렇게.
손수 잘 되고 있어요?
<laughs>
아, 팝스니까 라이스를 하면 안 된다는 게 무슨 소리지?
아니 그 투움바 라이스 안.
희용 오빠가 고른 메뉴가 얼마나 맛있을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일단 부담 주기.
진지한 그의 눈빛 보이시나요?
과연 뭘 고를까요? Black 1, 마스크까지 아주 블랙으로 했고요. Black 2, black 3, 그리고 black 4. 여기는 뭐지?
Red burgundy red.
<laughs> 레드요.
와인을 생각했어요.
<laughs> 주인공이에요.
저는 스테이크를 먹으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좋아요.
<laughs> 결국에 목적을 달성을 못한 거야?
아니요, 그래서 다른 걸 샀습니다.
대단하다.
안 살 순
아, 난
<laughs> 질서는
없었어요.
곧바로 살지 몰랐어. 나는 그래도 이따 와서 보고 사는 게 낫지 않나 했는데 바로 사더라고.
네.
양송이 스프랑 콘스프 있어요.
양송이.
왜?
양송이로 세 잔 다 괜찮으세요?
오빠 이렇게 독으로 찍어주는 거야?
세 장 다 양송이로 주세요. 네.
얼굴 봐. <laughs> 분노에 가득 찼다.
<laughs> 거짓말하지 마.
나 진짜 몰랐는데?
아웃백 처음 왔냐고.
진규는 약간 허언이 있어.
<laughs> 일단 몰랐대.
<laughs> 진규 허언의 진규. 친구 형도 질 수 있는 건데 빼빼로.
오, 소스 가득이다. 감사합니다.
죄송한데 빵 한 번만 더 준비해 주세요.
아, 지금 익은 게 없어서 더 준비해드릴게요.
아, 그래요? 예.
해야 되거든?
살아있는 줄 몰랐지.
<laughs>
어, 미안, 미안.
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안경을 쳐버렸네.
나 자몽 먹고 싶어.
그러고 보니까 내가 그냥 부르고 싶은 대로 불렀네. 가장 유명한 투움바 파스타가 나왔고요.
Baby back rib이고요.
Baby back rib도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뜨거워요?
네.
네.
생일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신기야.
아,
접시.
감사합니다.
이거는 그냥 투움바였어요.
너무 예쁘다.
네, 스테이크 시키지 말자. 별론 것 같아. 투움바 파스타 먹자.
좋아요.
투움바 파스타랑
아, 역시 리더가 있으니까 잘해주는구만.
그러니까 우리 엄청 고민했는데 메뉴 고민만.
<laughs>
새로 시킨 투움바 파스타 맛있어서 한 번 더 시켰고요. 이거는 뭐 김치 치즈로 시켰습니다.
빠밤빰.
우와, 와추원.
빰빠밤빰. 우와, 딱 봐도 뭔가 화려해 보인다.
이런 케이크 처음 보네.
아, 진규 또 시작했다.
<laughs> 맨날 처음 본대.
진규 또 시작했다. 다 처음 본대.
우리랑 하는 게 다 처음이고 오빠는 연예도 처음이라겠다.
<laughs> 우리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처음이지.
너가 내 첫사랑이야.
다 처음 합쳐서?
그러면 엄청 그러니까 엄청 추워 빨리 녹아요.
오.
아래에서 붙여.
셋이서 동시에.
오, 왔어. 다 왔어요. 1, 2, 3, 4, 5, 6, 6명입니다.
40살이에요.
오빠 이게 뭐예요?
아니요, 비싸지 않은 걸로 샀어.
와, 이게 뭐야?
어?
진규가 아니야. <laughs>
어머, 내 건가 봐.
이거 그 방향제 아니야? 이거 디포세트.
너무 예쁜데? 아니, 일단 예쁘게 포장되어 있는데?
그냥 쇼핑백만. <laughs> 그러지 마.
소주 너무 예쁘게 포장이 되어 있다. 이건 세보 오빠가 좋아하는 딱 그 정성 감성 스타일 아니야? 전체는 따라라.
아,
유니클로. 언니 이 시국에 이거 내려야겠어.
명지원.
아, 가봤어. 괜찮아.
명지원.
응.
밟으면 3, 40분? 좀 밀리면 50분?
컬러가 너무 예쁘네요.
명지원.
여러분, 거울이 있어요. 거울샷을 찍어볼까요? 안녕. 뒤에 누가 있나봐요. <laughs>
우리 지금 오늘 커플룩인데?
바로 옆이네. 오빠 운전 조심해야지. <laughs> 박으려고 하고 있어 지금. 왼쪽에 세.
괜찮은데 그것도 그 느낌?
괜찮아?
어.
그럼 프라다라길래 써봤는데 그냥 그런.
어. 이게 빛이 나야 그
응. 어. 그래서 한번 써봐야 돼.
이게 검은 게 이렇게 보면은 옆.
응. 저희가 온 곳은 광주 시립미술관입니다. 이쪽에서 놀기로 했어요. 기사님!
않아?
기사님, 기사님.
기사님 여기 보세요.
밥은 언제 줘요?
<laughs> 밥 아까 드셨잖아요.
자, 더 자리.
52번 기사님, 하서로 52번 기사님입니다.
다 서로 여기 52까지 와주세요.
<laughs>
여긴가?
선크림은 무조건 미러지.
너희들 만난 이후로 모든 날이 좋은 날이지.
아, 낭만적이야.
오빠 도깨비 여기 단풍국이냐 어디냐?
여기 단풍국이 히말라야 같이 오릅시다.
<laughs>
앞으로 가봐봐.
고도는 어떠니까?
고된 여정 속에.
오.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오, 손가락 까딱까딱.
해주시는 거야?
응.
몹시 불편한데 해주는 게?
감사합니다. 빨리 가자. 패밀리랜드당.
야, 나 이거 몇 살 만에 타는 거야?
자, 우여곡절 끝에
<laughs>
아, 진짜, 진짜 오랜만에 탄다 이것도.
도착했어요.
나 이거 몇 살 만에 타는 거야?
몇 살이세요? 몇 살 많이 탔나요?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은데?
<laughs> 10년 만이요.
어.
아, 이거 해야구나.
아유.
자유이용권이랍니다. <laughs>
자유이용권.
카라반 12만 원인가?
아, 여기 있네.
여기 들어가는데?
오, 그럼 우리도 그렇게 빌려서 놀아보자.
그래.
그래서 카라반 빌려서 놀고,
아, 저기 있네.
아, 저기 여기.
패밀리랜드 놀고 저녁에 카라반에서 놀고.
오, 괜찮네.
저는 레드로 가겠습니다.
언니의 서프라이즈.
답은 정해져 있어.
그쵸? 오늘 색깔 다 컬러 맞춰져 있죠?
아, 그럼 내가 이쪽이겠네.
그치, 답은 이미 정해져 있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laughs> 아, 이거
<laughs>
이야, 우리 이걸.
팔찌 끼고. 아, 팔찌 끼고.
짜잔. 6명이 한 팀인가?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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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아, 저기가 난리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숙이지 않아, 숙이지 않아, 숙이지 않아.
유진아! 바이킹 타러 왔어요.
우리 신난 강아지들 술 안 먹었습니다. <laughs> 하트 멋있는데.
술을 놔야 돼, 진짜. 어? 너 스스로 놓으면 돼.
신규 흥이 좀 나와 있는데?
방향으로만 계속 돌리시면 차량이 뒤로 후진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핸들 돌리실 때 장애물 없는 방향 쪽으로 핸들 한쪽으로 계속 돌리셔야 차가 뒤로 후진할 수가 있습니다.
유진이 안녕. 나도 깜찍이만 쓸 줄 알았어.
아, 죄다 커플이네. 짜증나게 그냥. <laughs> 이것들을 어떻게 치잖아.
와, 이거 허무하다. 한 입 가득 물었는데 없어.
이거 완전 뽕이야, 뽕.
진짜 사라지는 솜사탕이다.
사탕뽕이야, 사탕뽕.
거의 마지막 코스인데요. 오늘 끝나고 세봉 오빠가 저희 집 앞에서 진짜 딱 저희 집 동에서 다른 이웃분이랑 당근마켓 거래가 있다 해서 같이 데려다 주기로 했어요. 어쨌든 이런 우연이 있네요. 와인셀러를 판다고 합니다. 왼쪽으로 밀려나고 있어. 언니 안녕. 주제곡 틀어주시네요.
겨울아이 11월 겨울이야.
11월 겨울이 됐습니다. 집으로 가볼 거예요.
진짜 오늘 재밌었다.
너무 재밌었다. 다이빙 팬 다들 잘 가. 안녕. 오빠도 안녕.
안녕. 당신의 생일을.
우후. Happy birthday to you.